네, 지금부터 최근 대전 지역 코로나십구 확산과 관련한 어, 대시민 호소문에 대해서 허태정 대전시장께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내일부터 칠월 오일까지 고강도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시행합니다. 그동안 의료진의 헌신과 보건당국의 철저한 방역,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지역 감염이 매우 적은 상태를 유지해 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나흘간 다수의 확진자가 발생하여 많이 놀라시고 당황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시장으로서 송구스럽고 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방문 판매업소 등을 연결고리로 코로나십구가 급속히 확산되고 있어 유월 십구일 현재 시간 육십팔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지역 감염 확산이 심각하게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특수 판매업소 총 팔백칠 개소에 대해 방역수칙 준수와 유월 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이 주간의 집합금지 행정조치를 발령하였으며 고위험시설로 분류된 유흥업소 등 여덟 개 업종 이천이백십 개 시설에 대해서는 전자출입 명부 도입을 적극 독려하고 종교시설과 학원 등도 도입을 권장하는 등 지역감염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고강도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시행하는 내일부터 코로나십구의 확산 방지를 위해 시에서 운영하는 문화체육시설 등 공공이용시설을 잠정 폐쇄하겠습니다. 또한 집합시설에 대한 방역수칙 이행 여부를 꼼꼼히 점검하여 위반 시에는 손해배상 청구 등 강력한 처벌을 집행할 것입니다. 긴장의 끈을 조이는 고강도 생활 속 거리두기 실천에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동참과 협조를 당부드리며 아래 사항을 꼭 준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첫째, 생활 속에서 마스크 쓰기, 손 씻기 및 거리두기 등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하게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당분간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 예식장, 장례식장, 대형 음식점 등의 방문과 각종 행사, 소규모 종교 모임 등을 자제해 주실 것을 적극 부탁드립니다. 셋째, 각 가정에서 등교하는 학생에 대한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로 학교 및 학원 등의 감염 예방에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넷째, 고위험시설로 분리된 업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고 전자출입증 제도를 철저히 시행하여 혹 감염이 발생하더라도 출입자에 대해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코로나십구는 특히 어르신들에게 더 치명적입니다. 어르신들의 감염 예방을 위해 관련 시설과 가정에서 보다 철저한 방역 관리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젊은이들은 코로나십구의 조용한 증상 없는 전파자가 될 수 있음을 명심하고 심야 유흥업소 방문 자제 등 사회 구성원으로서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째, 발열, 기침, 근육통 등의 증상이 있는 경우 외출을 자제하고 관할 보건소와 상담하여 신속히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는 앞으로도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의 안전을 위협하겠지만 보건당국의 철저한 방역활동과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가 이루어지면 이 어려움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방역복과 장비를 지닌 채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을 막고 있는 의료진께 시민과 더불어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경의를 표하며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의 힘으로 코로나십구로 인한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십구일 대전광역시장 허태정.